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십일 일 디지털 전환과 코로나십구 대유행 등 역사적인 대전환의 시대를 기회로 만들어서 세계 오 강 국가로 도약하겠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. 이 후보는 국회에서 신경제 비전을 발표하고 과학기술과 산업, 교육, 국토 분야의 대전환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.
세계 오 강, 이 말을 하는 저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. 물론 쉽지 않겠죠. 그렇지만 이 다섯 가지 기준을 모두 갖춘 대한민국을 우리 다음 세대에 꼭 물려줘야 하지 않겠습니까? 이재명 신경제 세계 오 강으로 가는 네 가지 대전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 대 대전환은 과학기술, 산업, 교육, 국토 이 네 가지 영역의 대전환입니다.
이 후보는 수도권과 지방의 불균형 완화를 비롯해 자본과 노동 간 균형 회복 등으로 자원의 효율성을 추구하는 것이 민생개혁이자 성장전략이라고 밝혔습니다. 뉴스토마토 조문식입니다.